자, 208쪽에 필수예제 21번 해가 하나뿐인 2차 부등식과 해가 없을 때 22번 연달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야, 야, 얍.
자, 얘 그래프도 마찬가지로 대략 우리가 그냥 막 풀면 안 돼.
네.
얘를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 자, 축이 있는데 해가 단 한 개 존재해야 된대.
야.
어디에서? 이 부등식 범위에서 보이십니까? 0보다 0이 뭐라 그랬어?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는데 0이 이게 무슨 축?
Y는 0.
X축보다 아래에 있거나 같은 것과 그러니까 아래 밑에 그래프가 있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낮다.
근데 거기서 해가 몇 개만 있어야 돼?
단 한 개.
단 한 개 만족할 수 있도록 그림 한번 그려봐. 어떤 그림이 있냐라는 거죠.
접하는 거요.
자, 걔밖에 없어요. 진짜 접하는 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접하는 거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안 돼요.
0보다 작나요? 그런 거 없어요.
아니요.
그런데 이렇게 되는 거는 0보다 작은 게 해가 어떻게 돼요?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이거 다 해예요. 맞죠? 여기가 다 해라고. 여기가 다 한 개가 아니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예.
그래서 얘도 안 돼요. 해가 많아요. 여기 범위에 있는 애들은 다 돼요. 그렇게 해가 하나 있으려면 뭐만 맞아요? 얘만 맞아요. 얘 그래프만. 아시겠죠? 어떻게 맞아요? 여기서 한 개 딱 만나잖아요. 여기 딱 한 개 X축과 딱 한 개 만나잖아요.
0.
여기서. 그래서 요 그림 상태를 만족한다는 건 조건이 뭐죠? 판별식이 0이다라는 거예요. 여기다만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판별식 그냈다, 판별식에다 넣읍시다.
네.
판별식 b제곱인데 마이너스 상관없죠? k-3의 제곱 마이너스 4ac 4k가 0이다라는 거죠.
4K.
0이다. 자, 그럼 k제곱에 둘이 곱해 2배 마 6k 마 4k 얼마?
마 6K. 마 10K.
마 10k 둘이 곱하면 9는 0이죠?
마시 9.
자, 인수분해 하시지 말고 k 값에 뭐라고 써 있어요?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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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글씨가 이상해? 합이야. 그럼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 그렇죠. 합은, 모든 합은 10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됐죠? 인수분해 하셔도 돼요.
끝이에요?
인수분해해서 합을 직접 각각 구해서 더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거 볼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프 상태를 보셔야 돼. 이걸 만족하는.
네.
그러면은 얘는 그래프가 뭐라 그랬냐면 해가 없어야 돼.
해가 없어요.
해가 없어야 돼. 그럼 그림이 어떤 종류가 있다 그랬어? 세 종류 있죠?
네.
요렇게 되거나 위로 볼록이니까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 되죠. 자, 이 부등식에서요. 지금 이 그림은 여기다 마이너스인 그림은 내가 세 개를 그렸어요.
네.
자, 이거는 뭐라 그랬어요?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네요. 이거 뭐라 그랬어요?
X축 Y는 0.
그렇죠. Y는 0, X축이에요. 그럼 X축보다 큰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된대.
네.
그럼 얘는 X축보다 큰 해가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많죠? 그게 안 되네. 이 조건 해가 없어야 된대잖아.
안 돼요.
그럼 얘는 큰 해가 존재한다. 큰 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이거 같거나 작죠?
네.
그쵸? 같거나 작은 애들밖에 없죠. 같거나 작은 애들.
네.
그럼 이건 해가 이 범위의 해를 만족하는 게 없네요. 그러니까 맞네요. 해가 존재하지 않죠. 지금 이 그림은.
네.
0보다 큰 게 없잖아. 이 그림은.
네.
그러니까 얘 조건에 맞는 그림이죠.
네.
여기도 요 조건에 맞는 그림이죠.
네.
축보다 큰 그림이 여기 이 그림이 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이 부등식하고는 안 맞죠.
네.
그러니까 해가 없게 되겠죠.
네.
그래서 해가 존재하지 않을 조건은 이 문제에서는 뭐예요? 바로 판별식이 0보다 그렇죠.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가 맞는 거예요. 자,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프의 종류를 내가 세 개를 다 그려보고 이게 마이너스인 상태의 그래프를 세 개를 다 그려보고 그 중에서 이 부등식 맞죠? 요 부등식에 원래 주어진 이 부등식 있잖아요. 이 부등식에 만족하지 않는 거, 요 부등식 상태를 봤을 때 해가 없는 걸 찾은 거야, 셋 중에서. 맞죠? 그 0보다 x축보다 위에 그래프가 있는 얘는 해가 존재하는 놈입니다.
네.
해가 있으니까 해가 없어야 된다는 조건에 맞지 않아서 제낀 거야.
네.
얘는 해 없잖아. 이 부등식으로 풀면. 그쵸?
네.
여기도 해 없잖아. 그래서 요 두 개 조건이 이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에 만족하는 그래프예요. 그래서 요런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거는 뭐야? 우리가 조건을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구나. 이걸 유추해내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근데 얘가 짝수차니까 4분의 D라고 딱 쓰시고 어떻게 됩니까?
A
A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 C죠?
네.
근데 마이너스가 있네요. 플러스 4A 플러스 2 이렇게 돼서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A제곱에 둘이 곱해 2배 4A인데 4A 만나서 8A고요. 그 다음에 4하고 2하고 4하고 4하고 더해서 얼마예요?
12.
4, 2, 8하고 더해서 12죠. 12가 0보다 작거나 같죠? 자, 그럼 이게 실수값의 범위가 얼마인가요? 2, 6, 뿔뿔 이렇게 되나요?
네.
그래서 A 값이 얼마가 얼마가 되는가?
마 6보다
마 6보다 크거나 같고 마 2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답이 나오겠네요.
네.
자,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22번 문제가.
네.
자.